안녕하세요, 코비엣TV입니다. 하루 쉬었을 뿐인데 굉장히 여러분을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반갑네요. 오늘은 제가 일 끝나고 저희 밤바오를 동물병원에 있는 호텔에 맡기고 왔어요. 평소에 많은 분들께서 뒤에 있는 커튼이 흔들린다고 도대체 그게 뭐냐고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저희 집 강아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제 방에는 에어컨만 작동이 되고 있는데 그것도 저 앞에서 작동되고 있고요. 지금 촬영하는 이 순간은 저 커튼을 건든다든지 바람이 들어온다든지 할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혹시라도 뭔가 뒤에 커튼이 흔들린다, 그럼 저는 어떻게 답변을 드리면 좋을까요? 농담이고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구독자분께서 댓글에 달아주신 내용입니다. 닉네임 블루타이거님께서 댓글에 달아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은 꿈에서 친구 또는 지인의 얼굴이나 머리가 둥둥 떠다니면서 여러분을 쳐다보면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했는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 구독자분께서는 중학교 시절에 태권도장을 다녔다고 합니다. 태권도장을 다니면서 친구 4-5명 정도가 이렇게 몰려다니는 무리가 있었는데 그 친구들 무리는 서로 형동생 하면서 지내는 그런 친구들이 이제 어울려서 같이 다녔는데 그러면서 담배도 피고 면허도 없으면서 오토바이도 타고 그렇게 약간 사춘기 불량 학생들이 하고 다니는 행동 있죠. 약간 그런 행동들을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한 중학교 2, 3학년쯤 되면 중2병이라고 해가지고 한참 사춘기 시즌에 눈에 뵈는 게 없잖아요. 게다가 태권도까지 수련을 하고 있었으니까 이 구독자분을 포함한 같은 친구 무리들은 눈에 뵈는 게 없이 여기저기 설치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태권도장에 지도관장님이 한 분 계셨는데요. 그런데 동네 태권도장이나 그런 체육관 같은데 관장님이나 사범님들께서는 동네 돌아다니시면서 애들이 막 끼리끼리 몰려다니는 거 보면은 쟤네들이 뭔 짓거리를 하고 다니는지 대충 다 눈치채고 아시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지도관장님께서는 이 구독자 친구랑 같이 몰려다니는 그 친구들 무리가 담배를 피는 거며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는 거며 그런 걸 다 알고 계셨대요. 그런데 이 지도관장님께서 담배를 피는 것 가지고는 많이 그렇게 혼내지 않으셨대요. 너네들이 호기심에 담배 정도는 펴볼 수 있다. 그렇지만 너네가 운동을 하는 만큼 줄일 수 있는 만큼 줄이고 끊으려고 노력해라. 이렇게 타일르듯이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토바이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단호했다고 합니다. 오토바이는 위험하니까 절대 타지 말라면서 그렇게 강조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그 친구들을 훈계하면서 관장님께서 본인 해병대 후배가 겪었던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관장님의 해병대 후임, 그리고 그 후임의 친구 두 명이 오토바이 라이딩 마니아들이라서 야간에 오토바이 라이딩을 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밤늦은 야간이다 보니까 한 25톤 정도 되는 대형 트럭 있죠. 그런 트럭이 신호를 무시하고 그냥 막 달려가더래요. 그렇게 신호를 무시하고 쌩 달려간 덤프 트럭을 보면서 거기에 있던 친구 하나가 제안을 하더랍니다. 야, 저 트럭 누가 먼저 따라잡는지 내기할까? 이렇게 내기를 하자고 제안을 했는데 다른 친구 한 분께서 그 내기를 수락하신 거예요. 그런데 관장님의 후임분께서는 야, 둘이 해라. 난 안 할란다 하면서 단호하게 선을 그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둘이 서로 재미로 시작한 내기다 보니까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오토바이 악셀을 땡겨가지고 붕 하고 이제 출발을 한 거예요. 그런데 밤이니까 덤프트럭도 굉장히 빨리 달려서 멀리 가 있었을 거고 이 친구분들이 뭐 내기하자 뭐 하자 얘기를 하면서 시간이 좀 흘렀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두 오토바이가 덤프트럭을 따라잡기 위해서 출발해서 멀리 갔을 때는 아마도 그 후임분이랑은 거리가 꽤 멀리 있었겠죠? 그 두 분의 친구가 오토바이로 아주 빠르게 출발을 하고 난 뒤에 후임분께서는 오토바이를 타고 천천히 따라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천천히 라이딩을 하고 있는데 저 멀리서 아까 신호를 무시하고 달리던 그 트럭이 보이더래요. 그런데 그 트럭 아래에서 막 불이 나고 있더래요. 뭔가 아차 싶어서 오토바이를 타고 그 트럭 가까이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트럭 아래에서 불이 나고 있었던 이유는 다름 아니라 트럭 밑에서 그 다른 친구분의 오토바이가 불타고 있던 거예요. 그런데 주변을 둘러봐도 친구들은 온데간데 없고 불타고 있는 오토바이, 그리고 쓰러져 있는 다른 오토바이 한 대랑 그리고 덩그러니 길 위에 놓여있는 헬멧밖에 안 보이더래요. 그런데 길 위에 그렇게 막 오토바이들이 널브러져 있으니까 또 통행 차량도 많지 않고 인적 드문 곳이니까 그렇게 방치하면 또 나중에 2차 사고가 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토바이 같은 걸 한쪽으로 치워서 정리를 하고 널브러져 있는 헬멧을 주워 들어가지고 이제 친구를 찾으려고 하는데 땅에서 주워든 헬멧이 묵직하더랍니다. 뭔가 평소에 한 손으로 헬멧을 들 때 느끼는 그 무게감이 아니어서 뭔가 섬찟한 느낌의 헬멧을 봤는데 그 헬멧 안에 친구의 머리가 들어있더랍니다. 순간 너무 놀래가지고 그 헬멧을 놓쳐가지고 땅에 떨어뜨렸는데 그렇게 망연자실하게 있다가 경찰서에 사고 신고를 했다고 해요. 그렇게 이제 사고 접수를 받은 경찰은 이제 경찰이랑 같이 소방대원들이랑 같이 현장에 왔대요. 그런데 한 친구는 죽은 채로 그 인근에서 발견이 됐대요. 여러분 그 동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시화방조제에서 시속 거의 200km 이렇게 달리던 오토바이가 앞에 있는 차량을 들이받고 그대로 한참을 바닷가 쪽으로 날아가서 이제 즉사를 했던 그 블랙박스가 유튜브나 막 언론 통해서 공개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냥 배달 운전하시는 분들도 잘못 차에 받치고 하면은 굉장히 멀리 날아가거든요. 근데 하물며 라이딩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사고가 나면 얼마나 멀리 날아가겠어요. 아무튼 한 친구의 시신은 그렇게 주변에서 수습이 되었지만 그 헬멧 속에 머리만 남아있던 친구는 그날 그 현장에서 찾을 수가 없었대요. 그리고 수일이 지나고 나서야 그 친구의 몸통 시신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사고 지역이 농촌이라서 이제 농밭이 많았기 때문에 시신이 잘 눈에 띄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 논밭 인근에 있는 계곡인가 시냇가 그 근처에서 찾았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 시신이 발견된 그 물가가 사고 지역으로부터 직선거리로 약 150m 거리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고 충격으로 머리만 남고 몸통은 그 멀리를 날아간 거죠. 그래서 태권도장 관장님의 그 해병대 후임께서는 몇 년 동안 트라우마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그 트라우마의 증상 중 하나가 매일 밤 꿈에 친구의 머리만 공중에 둥둥 떠서 자기를 뭔가 아쉬운 눈빛으로 계속 그렇게 쳐다보더랍니다. 그래서 태권도장 관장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친구들한테 이제 오토바이는 위험한 거니까 절대 오토바이만큼은 무면허로 위험하게 타지 말아라, 이렇게 훈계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토바이 사고 이야기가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제 영상 시청자분들 중에서 10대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시거든요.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때도 제 친구들 오토바이 되게 많이 탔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 오토바이 타던 친구들 중에 사고 안 난 친구가 진짜 손에 꼽아요. 제 고등학교 1학년 때 같은 반 친구 하나는 또 공교롭게 오늘 구독자님처럼 태권도를 하던 친구였어요. 태권도 선수였는데 그 친구도 오토바이 타다가 사고 나가지고 다리가 작살나서 태권도 선수 생활 제대로 못하고 접었고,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그 사고 난 친구랑 또 같은 반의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그 친구도 오토바이 타다가 헬멧을 떨고 타고 헬멧 줍는다고 역주행하다가 버스에 깔렸어요. 죽진 않았는데 골반 밑으로 다리가 완전 다 작살이 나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제 대학 동기 중 하나는 하루는 걔가 후드티를 입고 오토바이를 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오토바이를 타다가 그 후드티 모자가 눈을 잠깐 가렸나 봐요. 어떻게 공교롭게도. 아주 그 찰나의 순간에 눈이 가려진 건데 그 모자 벗는 순간 사고 났어요. 다행히 친구는 크게 다치지 않았는데 오토바이를 폐차할 만큼 크게 사고가 나가지고, 어린 친구들이 특히 오토바이를 타다가 사고 잘 나는 것 같고, 성인분들께서는 안전하게 타더라도 나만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고라는 것은, 그래서 오랫동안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은 한 번씩 사고 경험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영상을 보시는 청소년분들께서는요, 면허가 없는데 오토바이 손을 댄다, 이건 정말 꿈도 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단 청소년분들께서 오토바이를 탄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안전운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배제하고 오토바이를 선택한 거예요. 내가 볼 때. 청소년분들 중에서 오토바이를 편의로 타는 분들이 얼마나 되시나요? 시속 40km나 50km로 적정 속도를 지키면서 꼭 이동에 필요해서 사시는 건가요? 저도 청소년 시기를 겪어봤고 그런 친구들이랑 많이 어울려봤기 때문에 아는데 대부분 아니에요. 대부분은 간지, 과시 이런 게 기저에 깔려 있어요. 아마 청소년 시기에 운전면허증이 없으신 분들 중에서 이성적인 판단이 가능하고 오토바이나 차를 탈 때는 안전운전 해야 돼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오토바이를 탈 생각을 처음부터 안 했겠죠. 그렇죠? 아무쪼록 오늘 이야기는 이쯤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앞전에 다른 무서운이야기 영상을 찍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이야기를 촬영하다 보니까 오늘대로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는 다음번 촬영으로 미루려고 하는데요. 정말 레전드급으로 소름 돋는 이야기라서 그 영상도 한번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요. 지금까지 코비엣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